자, 반갑습니다. 프리세일 밈코인 피노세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텐데, 제가 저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싱가포르에 위치한 IT 블록체인 기업이 현재 피노체인을 개발 중이다. 피노세일의 자체 블록체인을 개발 중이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이 회사가 피노세일을 운영하고 있는 공개되어 있는 재단이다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 재단의 CEO가 인터뷰 형식의 기사를 발표했기 때문에 한번 이야기를 들어보면서 피노세일, 피노체인 모브는 어떻게 움직이는지 한번 여러분들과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 거고요. 다 알고 계시는 내용이긴 하겠지만 피노키오가 하는 거짓말을 모두 찾게 된 투자자는 10배의 보상을 받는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실질적으로는 10배 그 이상의 보상을 받을 수 있다라는 점에 여러분들은 주목을 하셔야 됩니다. 일단 프로젝트 초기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의 가격은 여기에 머물러 있습니다. 그렇죠. 이때 10만 원을 투자했다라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프로젝트 종료 이후 여기서 라운드가 진행될수록 가격이 비싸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도 하루가 지나면 가격이 비싸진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투자를 했는데 종료 당시는 토큰 가격이 여기 있게 될 겁니다. 그래서 10만 원이 100만 원이 되는 게 아니라 100 몇십만 원, 200만 원, 300만 원이 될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공개되어 있는 건 10배지만 이 프리세일 특성상 10배 그 이상의 수익률을 지금 우리는 보장받고 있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정답을 모두 다 찾아야 되겠죠. 제 목표는 저도 10배의 보상을 받고 여러분들도 10배 보상을 받게 해드리는 것, 그게 제 목표라고 설명드렸습니다. 공개된 피노세일의 첫 번째, 피노키오의 첫 번째 거짓말 힌트, 그것을 바탕으로 저는 첫 번째 정답을 찾아냈습니다. 따라서 이 정답이 궁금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피노라고 저한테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제가 알려드릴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 모두 정답지를 받고 10배 그 이상의 보상을 받아야 되겠습니다. 자, 이제 기사를 살펴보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 텐데요. 피노체인 모브, enterprise를 위한 블록체인 피노세일 밈으로 시작한 이유입니다. 2025년 현재 블록체인은 더 이상 낯선 기술이 아니다. 하지만 정착된 기술이라고 부르기에도 여전히 거리감이 있다. 탈중앙화, 신뢰 프로토콜, smart contract 등은 기술적으로는 유효하나 대중이 일상에서 체감하는 블록체인의 실제 사용 경험은 아직 부족하다. 이 간극을 좁히겠다고 나선 팀이 있다. 바로 싱가포르 기반의 기술 스타트업 피노체인 모브다. 이들은 암호화폐 밈코인 프로젝트로 주목을 받은 피노세일을 전면에 내세우면서 동시에 이더리움 호환 기업형 블록체인 인프라인 피노체인을 개발 중입니다. 단순한 화제성 마케팅을 넘어서 실제로 기업을 위한 확장성과 보안을 갖춘 체인을 개발 중이라는 점에서 많은 주목을 받고 있다. 피노체인 모브는 블록체인 기술과 사용자 경험 사이의 거리를 좁히고자 한다. 그 출발이 피노세일이라는 밈코인이었고 그 끝이 enterprise 블록체인 인프라라는 점은 흥미롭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이들이 블록체인을 인식하지 않아도 되게 만드는 것을 구조적으로 설계하고 있다는 점이다. 피노체인 모브의 창립자이자 CEO인 마이클 앤더슨을 만나서 밈으로 시작된 이 프로젝트가 어떻게 enterprise 레벨의 기술 플랫폼으로 전환되고 있는지, 그리고 블록체인이 어떤 식으로 느껴지지 않게 작동해야 하는지를 들어보았다.
피노체인 모브는 어떤 회사인가요? 왜 밈코인에서 시작하셨나요? 저희는 2023년에 설립됐고 초창기에는 블록체인 마비라는 이름으로 활동했습니다. 당시에도 목표는 블록체인 기술을 실질적인 비즈니스에 통합하는 것이었습니다. 다만 초기 시장 진입 방식에 있어서는 고민이 있었다. 기술 기반으로만 접근하면 아무도 주목하지 않기 때문이다. 그래서 저희는 기술력과 주목도를 동시에 확보할 수 있는 형태로 피노세일을 설계했습니다. 거짓말을 찾아라 라는 컨셉트의 프리세일 밈코인은 유머와 게임성을 접목해 투자자의 주목을 끌면서도 그 뒤에서 돌아가는 실제 블록체인 기술을 소개할 수 있는 구조였습니다. 이는 단순히 밈을 마케팅에 활용한 것이 아니라 프로젝트 전체의 사용자 참여 모델 자체의 내러티브를 접목시킨 사례입니다. 피노체인이라는 거대한 인프라를 개발하기 이전에도 실무 프로젝트들을 해오셨다고 들었습니다. 어떤 프로젝트들이 있었나요? 네, 피노체인 모브 초기에는 두 가지 핵심 프로젝트가 있었습니다. 하나는 Crypto Tracker, 다른 하나는 스마트 볼트였습니다. 이 둘은 각각 암호화폐 흐름을 가시화하고 디지털 자산을 보호하는 구조를 실험한 케이스라고 보시면 됩니다. Crypto Tracker는 어떤 문제를 해결하고자 했던 건가요? 많은 기업이 암호화폐를 보유하거나 사용하고 있음에도 거래 흐름을 직관적으로 분석하거나 감시할 수 있는 시스템은 전무하다시피 했습니다. Crypto Tracker는 이를 보완하기 위한 툴이었습니다. 단순히 특정 transaction을 보는 수준이 아니라 지갑 간 이동 추이, 자동 경고 시스템, 특정 위험 거래 패턴 감지 등을 포함해 실시간 모니터링이 가능한 대시보드를 구축했죠. 블록 익스플로러를 기업용 툴로 확장한 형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스마트 볼트는 어떤 기능에 중점을 두었나요? 스마트 볼트는 multisig 기반의 기업용 디지털 자산 보관 시스템입니다. 저희가 중요하게 봤던 것은 단순한 보관이 아니라 권한 통제와 정책 기반 보안이 체계적으로 적용되는 구조였습니다. 예를 들어 키 접근 권한을 부서별로 나누고 지갑 사용 전 승인 프로세스를 도입하며 특정 한도 이상 이체는 이중 승인 필요 등 기업 내부 정책을 블록체인 환경에 이식한 모델이었습니다. 이 프로젝트들이 매우 피노체인에 어떤 영향을 주었나요? 매우 큽니다. Crypto Tracker는 저희에게 실시간성과 시각화가 블록체인 도입의 결정적 요소라는 것 알려줬고, 스마트 볼트는 보안과 유저 접근성 간의 균형을 어떻게 잡아야 하는지를 명확하게 보여줬습니다. 결국 피노체인은 이 두 프로젝트의 실전 경험을 통합한 구조입니다. 우리가 무엇을 설계하고 있는지 그 뿌리는 이미 2년 전부터 테스트하고 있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피노체인은 이더리움과 어떤 점에서 다르다고 보시나요? 기술적으로는 이더리움 호환입니다. 하지만 운영 기준은 전혀 다릅니다. 이더리움은 범용성에 초점을 두고 있고 이는 강점이자 한계가 됩니다. 기업 환경에서는 예측 가능한 처리 속도, 통합 가능성, 그리고 보안 수준이 다릅니다. 피노체인은 이더리움 기반이지만 초당 1000건 이상의 TPS, contract 실행 지연 시간 200ms 이내, enterprise 노드 구성 자동화, SDK 기반 연동, 그리고 기본적인 지갑 추상화를 제공합니다. 이는 단순히 블록 생성이 빠르다거나 수수료가 싸다는 이야기가 아니라 기업이 실제 도입 가능한 시스템이냐에 대한 구조적 대답입니다. 사용자 경험을 강조하시는데 구체적으로 어떤 전략이 있나요? 블록체인은 기술적으로는 탈중앙화이지만 사용자에게는 너무 복잡합니다. 대부분의 프로젝트는 기술 중심 사고에 머무릅니다. 지갑을 만들어야 하고 토큰을 swap해야 하며 transaction 가스비를 이해해야 하는 이 구조는 일반 사용자를 절대 설득할 수 없습니다. 저희는 이런 기술적 요소들을 서비스 뒤로 완전히 감추는 방식으로 접근합니다. B2B 파트너에게는 RESTful API, 노드 구성 가이드 SDK를 제공합니다. 최종 사용자에게는 지갑 연결 없이도 사용할 수 있는 인터페이스와 자동 서명 모듈을 제공합니다. 지갑은 존재하지만 보이지 않게 만드는 것이 목표입니다. 보안 측면은 어떻게 설계하고 계신가요?
블록체인 인프라에서 보안은 제품의 기능이 아니라 설계 철학입니다. 피노체인은 다음과 같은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모든 contract는 배포 전 사전검사, 정적 분석 필수, 지갑은 기본적으로 multisig 기반 외부 연결 시 권한 분리죠. transaction 처리 모듈은 trusted consensus와 signature checking을 동시에 수행, 노드 간 통신은 자체 인증서 기반 TLS 1.3 채널 사용. 이 구조는 crypto tracker와 smart vault에서 얻은 보안 패턴의 축적 결과입니다. mainnet에 올린 다음 수정하는 것이 아니라 초기 설계 단계에서부터 보안이 아키텍처에 반영되어 있어야 한다는 게 저희 입장입니다. 성공적인 블록체인의 기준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채택률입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인지되지 않는 채택률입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보험사의 내부 계약 기록이 피노체인 위에서 운영되고 있는데 누구도 블록체인을 쓴다고 인식하지 못하는 상태, 그게 성공입니다. 기술적으로 존재하지만 사용자의 경험을 침범하지 않는 구조, AWS나 스트랩처럼요. 우리가 바라는 피노체인의 모습은 그런 보이지 않는 존재감입니다. 그렇다면 밈이라는 형식을 일부러 전략적으로 선택하신 건가요? 맞습니다. 밈은 저희가 선택한 의도된 진입로였습니다. 피노세일은 presale 구조를 밈 형태로 포장했지만 실제로는 사용자 참여 테스트, claim based 인증, transaction 스크립트 테스트 등 내부적으로는 피노체인의 기술 시나리오가 그대로 반영되어 있습니다. 밈이라는 형식은 단지 주목을 끌기 위한 수단이 아니라 사용자가 블록체인을 학습하는 데 있어서 장벽을 낮추는 일종의 게임화 도구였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피노체인은 많은 유입과 커뮤니티 확장을 통해 피노체인 초기 생태계를 확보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라고 기사를 살펴보았습니다. 어쨌거나 우리는 이렇게 공개되어 있는 재단이라는 거에서 신빙성을 좀 얻을 수가 있겠죠. 피노체인 관련해서, 피노세일 관련해서 거짓말 찾기에 첫 번째 정답지 궁금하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 알려드릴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